저는 지금 아직 카오산 로드 쪽에 있는데 오늘은 뭐냐, 방콕에서 제일 저렴한 숙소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30초 정도 걸어가면 숙소가 나옵니다. 자, 어디냐 이제. 여기다. 오늘 여기서 1박 머무르려고 합니다. Can I do the check-in? Passport?
100.
And then?
Deposit 100. You need to pay here.
100?
Yes. One will check out. Another come.
Okay. Then should I take off the shoes?
Yeah.
Okay.
This one.
I mean, no air conditioner?
Air condition by 5 p.m.
5 p.m.?
Yeah.
Okay. 일단 여기가 제가 쓸 방입니다. 에어컨은 5시부터 틀어준다네요. 에어컨 상태가 이렇거든요. 에어컨 상태가 이런데 좀 웃기다. 그리고 침대는 대충 이런 재질이에요. 이런 재질. 그 소파라고 해야 되나? 이런 재질 좀 뭔가 뭔 느낌인지 아실 것 같은데, 네, 대충 이런 재질입니다. 소파래 침대. 아씨, 바퀴벌레나 빈대 없겠지? 아, 여기가 1박에 4,400원 했고요. 4,400원 1박에. 그리고 여기가 구글 평점이 2.8점. 그리고 아고다 평점이 6.6점. 그리고 부킹컴 평점이 6.5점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거의 다 여기를 되게 나쁘게 평가를 했는데 전 4,000원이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 그리고 일단 천장이 엄청 낮아가지고 허리를 피고 있기가 힘들어요.
라이트 잘 나오고 여기 충전도 할 수 있고. 좋구만, 이 정도면. 제가 가장 크게 신경 쓰는 게 하나가 가격이랑, 사실 바퀴벌레 정도는 같이 자지는 않고 바닥에 뭐 기어다니는 정도면 저는 오케이거든요. 제가 가장 크게 중요하게 보는 게 하나가 빈대. 이 빈대 물리면 답이 없거든요. 이게 제가 한번 물려보니까 알겠더라고요. 한 20방 30방씩 쭈르륵 물리는데 사람이 이게 아주 미쳐요. 1박에 4,400원이니까 일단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방콕에서 제일 싼 것 같아요. 여기서 방콕에서. 이제 쓱 한번 둘러보러 갑시다. 씨, 뭐야 이거. 샤워 두 곳에 화장실 하나. 지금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휴지도 있네. 휴지 있으면 좋겠지. 와, 씨. 이건 도대체 뭐냐 이거는? 벽에 어떻게 이런 게 생기지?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 라오스 돈대 4,000섬 있던 데보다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정확히 모르겠는데 여기서 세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대충 내부 모습은 이렇습니다. 여기가 우리 호스텔, 그리고 여기가 옆에 호스텔, 그리고 여기가 옆옆 호스텔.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냐? 여기 이름은 플로이 호스텔입니다. 플로이 호스텔. 그리고 대충 샤워룸 두 개에다가 화장실 하나니까 층당 방이 3개씩 있어가지고 대충 한 30명? 20에서 30명? 20에서 30명이 샤워실 두 개랑 그 화장실 하나 이렇게 쓰네요. 아, 덥다. 방콕 너무 더워. 그리고 여기 view는 이래요, view.
그 4층이니까 view는 좋네. 아, 그리고 와이파이가 연결만 잘 되고 인터넷이 굉장히 느리네요. 딱 유튜브를 틀면 들어가는데 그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अब कबो उनका जरूरत पड़े तो खड़ा हो जाओ, ये लिए हाथ बढ़ावा तो है।
7시가 다 돼서 에어컨을 틀어달라고 말하니까 틀어주네요. 아, 지금 에어컨을 킨 지 한 20분? 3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에어컨 바람이 미지근한 바람이 나요. 미지근한 바람이. 이 튼 거랑 안 트는 거랑 차이가 없네요. 오늘 예약한 게 조금 후회가 되네요. 아침에 조식으로 빵을 준다는 것 같았는데 빵이 없네요. 그리고 사람들이 샤워를 해서 그런가 바닥에 물이 굉장히 많아요. 계단 올라갈 때 조심해야 되겠다.
You don't speak Thai? No, no, no. Just to report. Just report, just to prevent this to happen again. None. They tried to steal something because it was scattered. No, I did not.
Check out.
Seven. This one, right? Korean.
Yeah.
मैले काम खोजिदिने चाहिँ मैले मलाई हो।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방콕에서 가장 싼 호스텔 숙소 하루 묵어봤는데 서양 사람이 보통 이런 데 많거든요. 근데 서양 사람은 거의 없고 인도, 대부분 인도 아니면 파키스탄, 심지어 직원 스태프분들도, 스태프 하는 사람들도 인도 아니면 파키스탄계 그런 쪽이었어요. 일단 여기는 10점 만점에 와이파이 안 돼서 마이너스 1점, 에어컨 상시로 안 틀어줘서 마이너스 1점 해서 대충 7점에서 8점? 대충 10점 만점에서 7점에서 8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 Hi bro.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